어서오세요. 국어의 모든 것 나랏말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천재박 우리말의 자음체계 보도록 할게요. 저번 시간에 모음체계 했으니까요. 이번 시간에는 자음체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음들을 발음해보고 어느 위치에서 어느 자음이 어떻게 소리가 나는지를 표기해보라. 네, 표시해보면 되죠. 네, 발음해봅시다. 일단은 기역부터 발음해볼게요. 그 발음. 자, 이거 지금 수업할 때 똑같이 발음하면서 여러분들의 어떤 그 조음 기관, 그러니까 발음이 되는 기관, 그 입 안에 혀의 어떤 움직임, 그 감각에 상당히 집중을 하면서 수업을 들어야 됩니다. 이걸 이해해야, 그래야 외우기도 쉽거든요. 근데 그를 발음할 때 어떻게 됩니까? 혀의 뿌리, 혀 뒷부분이 윗 천장 부분에 닿았다가, 닿아서 여기를 갖다가 막 막아놔요. 이렇게 막아놓습니다. 원래 이렇게 막아놨다가, 그러니까 공기를 통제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 딱 떼면서 공기가 탁 통과하면서 그 라는 발음이 돼요. 기역이. 그래서 얘는 뭐냐면은 이쪽입니다. 여린 입천장 쪽. 됐죠? 그 다음에 드, 드, 드. 윗 잇몸과 혀 끝이 또 이렇게 만나. 그래서 공기를 막아도 그 다음에 터트리면서 드 라고 발음하죠. 그러니까 이 치아의 뒷면에다가 혀를 갖다 딱 대면서 공기를 막다가 터트리면서 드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건 드, 여기 디귿 맞고. 그 다음에 비읍 봅시다. 비읍은 브, 브, 브. 입술이 맞닿게 되죠. 그래서 공기를 못 나가게 막은 다음에 터트리면서 브가 발음됩니다. 그래서 얘는 입술 소리예요. 양순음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지읒, 즈, 즈, 즈. 혓바닥에 있는 부분이 생입천장 부분, 요 앞쪽 부분의 입천장에 닿으면서 공기를 갖다가 막았다가 공기를 풀어주면서 드가 됩니다. 드. 히읗은 목청소리. 발음을 이거 잘 하다 보면 목구멍 속에서 목청에서 이 공기의 미묘한 어떤 장애음이 일어나면서 그 긁는 소리 같은 게 나면서 히읗이 발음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얘 목청소리 히읗입니다. 자, 그러면 분류해보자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입술 사이에서 나는 소리는 무, 브, 다 지금 입술에서 나오는 겁니다. 무, 브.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 쌍비읍, 뿌. 그 다음에 프. 다 입술을 가지고 내는 소리예요. 그 다음에 혀끝과 윗잇몸 사이에서 나는 소리 느, 드. 얘네들 죄다 위치가 그러니까 혀끝과 그 다음에 그 위치아 그 뒷부분과 맞닿아서 공기를 막았다가 터트리면서 나는 소리들입니다. 그 다음에 뜨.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
맞아, 리을, 르. 그 다음에 스, 그 다음에 스. 이렇게. 그 다음에 옆 혓바닥과 생입천장 사이에서 나는 소리, 이것은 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치가 있죠. 그 다음에 여린입천장 소리, 이건 뭐가 있냐면은 그, 끄, 으, 그 다음에 크까지. 자, 이거 용어 정리 좀 해볼게요. 이거 사실 한자어로 표현한다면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양순음이라고 합니다. 양순음. 고등학생 되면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용어들입니다. 다 그냥 다 같이 외우세요, 그냥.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 치조음이에요. 그 다음에 얘는 경구개 음. 그 다음에 얘는 연구개 음. 그 다음에 얘는 후음입니다. 그래서 뭐 입술 소리, 그 다음에 윗잇몸 소리, 센입천장 소리, 연입천장 소리, 목청 소리 이렇게 얘기하긴 하는데 어쨌든 이렇게 간단하게 표기할 수 있습니다. 한자어라는 좀 약간 한계가 있긴 하지만 양순음, 치조음, 경구개음, 연구개음, 후음 이렇게 분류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게 전 강의에도 말했지만 의미 없는 게 그냥 자음 체계표 외우면 끝나요. 자음 체계표 하나만 외우면 끝나요. 그 쉽게 외우는 방법은 선생님이 이따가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볼게요. 요거는 뭐 지금 아까 말했던 부분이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자, 자음을 소리내는 방법이 다르다 그겁니다. 어떤 건 터트리고 어떤 거는 마찰을 일으키고 어떤 건 터트림과 동시에 마찰을 일으키는 소리도 있다는 얘기죠. 이걸 볼게요. 자, 비읍 같은 경우에는 요겁니다. 터트리는 거. 얘를 파열음이라고 하는데 발음해보면 아, 왜 파열음인지 알 거예요. 파열한다는 거예요. 터트린다는 얘기거든요. 브, 브. 그죠? 발음해봐요. 입술을 뻥 터트리면서 파열음이 됩니다. 방법이 그래요. 터트리면서 발음하기 때문에 파열음이에요. 그래서 입안의 어떤 위치에서 공기 흐름을 아예 제로로 막아버리는 겁니다. 아예 통하지 못하게. 제로입니다. 제로. 왔다 갔다 못하게 막았다가 그 막은 자리를 일시에 터트리면서 소리 내기 때문에 파열시키면서 내는다 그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는 소리를 파열음이라 한다 그거예요. 그게 바로 브, 그죠? 프, 뭐 이런. 그 다음에 뭐 디귿도 있겠죠. 그러니까 쌍디귿도 있고 쌍디귿도 있고 티귿도 있고 뭐 어쨌든 이런 것들 다 파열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입안이나 목청 사이의 통로를 좁히고 그 틈 사이로 공기를 내보내어 마찰을 일으키면서, 이게 포인트예요. 마찰을 일으키면서 소리 내기 때문에 마찰음이라 한다. 이 두 가지가 있겠네요. 스, 스. 발음해보면 알아요. 스, 이렇게 스, 스, 스. 그러니까 파열음처럼 공기 흐름을 아예 막진 않아요. 조금 열어놓고 공기가 마찰을 일으킬 수 있도록 틈을 조금을 주죠. 그러면서 발음이 되는 겁니다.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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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혀와 그 잇몸 쪽을 갖다가 아예 딱 붙여서 공기가 못 나가게 한다면 스가 발음이 안 됩니다. 약간 잘 그 감각을 통해서 느껴보면은 약간 아주 미세하게 띄워놓고 있어요. 그러면서 스를 발음합니다. 스, 스. 그죠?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 마찰 플러스 파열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돼요. 파열음 플러스 마찰음. 그래서 이거를 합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파찰음. 파찰음이에요. 그래서 막았던 자리를 조금 열고 좁은 틈 사이로 공기를 내보내어 마찰을 일으키면서, 역시 마찰을 일으키는 거죠. 근데 막았던 자리를 열면서 마찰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파찰음이라는데, 이거는 뭐가 있냐면 즈, 쯔, 츠 요 정도가 되겠죠. 얘네들 발음하면 공기를 아예 이렇게 딱 막아놨다가 약간 미세하게 열면서 발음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막아놨다가 약간 미세하게 열면서 즈, 쯔, 츠 이렇게 발음이 되죠. 알겠죠? 이게 파찰음. 간단하죠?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넘어갑시다. 요거는 어차피 자음체계표 보면 여기 다 나올 거니까 정리할 거니까 이건 필요 없고요. 자, 다음 자음을 발음하고 소리 나는 방법에 따라 나눠봅시다 라고 했는데, 얘네들은 다 모두 울림 소리예요. 성대가 울리는 소리라는 얘기인데, 어쨌든 그것도 자음체계표에 다 정리해 줄 겁니다. 근데 입안의 통로를 막았다가 코로 공기를 내보내면서 내는 소리. 그래서 코 비자를 써서 비음입니다. 비음. 비음이 뭐가 있냐 라고 분류해 보는 건데요. 자, 보면 여기에다가 다 이걸 써봅시다. 종성에다가 누워서 얘 자음들을 다 넣어보자고요. 난, 날, 남, 낭. 이거 발음하면 코가 울리는 그런 자음들이 있어요. 난, 울리죠? 날. 얘는 입에서 공기가 다 새어나옵니다. 그 다음에 남, 그 다음에 낭. 그러니까 니은, 미음, 이응은 모두 비음입니다. 코에서 공기가 나오면서. 그래서 비음만 빨간색으로 표시하자면 얘만 유음이에요. 유음. 뭐라고 써있냐면 혀끝을 윗 잇몸에 댄 채 공기를 양옆으로 흘러보내면서 내는 소리, 유음입니다. 날, 날, 리을을 이렇게 발음이 되죠. 그죠? 그 다음 자음들을 발음해보고 물으면서 답해봅시다. 성대를 편안하게 둔 상태에서 발음되는 소리는 어떤 것인가? 근육을 긴장시켜 내는 소리, 숨이 거세게 나온 소리. 이거는요, 이겁니다. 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편안한 상태에서 그냥 일반적인 예사의 발음, 그 예사 소리예요. 그 다음에 근육 긴장시켜서 내는 소리, 된 소리예요. 그 다음에 거세게 나온, 이거 센 소리 같은 건데, 그 다음에 거세게 나온 소리는 거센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분류하냐면, 예사 소리는 평음이라고 한자로 표기합니다. 된 소리는 경음이에요. 거센 소리는 격음입니다. 이렇게 표기하는 거예요. 얘가 예사, 얘가 된, 얘가 거센 소리.
평음, 그 다음에 된소리, <laughs> 통일해야죠. 경음, 격음. 알겠죠? 예사소리라고 할 수도 있고, 얘는 거센소리라고 할 수 있고, 얘는 된소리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거에 대한 얘기예요. 네, 별거 아닙니다. 자, 여기서는 앞서 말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소리의 세기에 따라서 나눠보자는 얘기인데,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 그거에 따라 나눠보자 그겁니다. 다 자음체계표에서 언급할 테니까 이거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단어들을 발음해보고 그 느낌이 어떻게 다른지. 네, 이게 그렇게 큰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써보긴. 자, 나의 단어들은 가의 단어들에 비해 깜깜하다, 깐깐하다, 쫑쫑이라는 말은 감감, 단단, 종종보다 단단하고 강한 느낌이다. 얘네들이 좀 더 센 느낌이 있죠. 그 다음에 다의 단어들은 가의 단어들, 얘가 예사예요. 얘가 된소리고, 그 다음에 얘가 거센소리입니다. 그죠? 근데 이 거센소리의 단어들은 예사소리, 일반적인 어떤 단어들에 비해서, 일반적으로 편안하게 발음하는 발음의 단어들에 비해서 거칠고 거센 느낌입니다. 알겠죠? 사실상 그 된소리로 하거나 우리 특히 막 욕이라든지 거친 어떤 속어라든지 뭐 이런 표현들이 예사소리보다는 좀 약간 된소리나 거센소리 쪽에 많이 치우쳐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그렇게 거센소리, 그 다음에 된소리류의 발음을 하면서 좀 시원한 느낌이 있거든요. 좀 강하거든요. 확실하거든요. 근데 평음, 즉 예사소리는 좀 무난하거든요. 무던하고, 네, 얌전하고. 하지만 된소리와 거세는 막 뜨, 뿌, 프, 크 막 이런 막 되게 강한 느낌이 드는 그런 그 욕들, 속어들 있잖아요. 좀 약간 그게 좀 시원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좀 그런 게 많이 활용되는 측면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뭐 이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뭐 자음은 이렇게 나뉜다. 이거, 네. 여기까지가 이제 자음 체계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거 한번 설명해 볼게요. 드디어 자음 체계표를 좀 쉽게 외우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줄 건데요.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방법을 잘 이해하고 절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어쨌든 문법의 가장 기본이거든요. 자, 먼저 요 그림을 이미지화 시키세요. 네, 머릿속에 딱 박아 놓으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친구가 누구냐면 바다사자입니다. 물개가 아니라 꼭 바다사자여야 합니다. 바다사자. 그리고 하하하 웃고 있죠. 그죠? 네, 요거를 기억해 두세요. 자, 그 다음에 한 마리 더 그렸는데 이 친구는 누구냐면 마누라입니다. 마누라야. 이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바다사자가 하하하하 웃으면서 마누라야 부르고 있는 거예요. 부인이 너무 예뻐서, 그죠? 속눈썹 길고 아주 예쁘잖아요. 너무 예뻐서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바다사자가 하하하 웃으면서 마누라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왜 얘기하냐면, 자, 선생님이 외우는 방법을 그대로 그냥 편집하지 않고 보여줄게요. 그러니까 좀 뭐 느리다 싶은 친구들은 뭐 속도 빠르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바, 다, 사, 자, 가, 하하하, 마, 누, 라, 야. 네, 이렇게 외웁니다. 이거를 긋기 전에 이제 된소리, 거센소리까지 표시해줘야죠. 브, 뿌, 프, 그 다음에 드, 뜨, 트, 그, 끄, 크, 즈, 쯔, 츠, 스, 스. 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선을, 자, 요렇게 선을 그으면 요렇게 되는 거예요. 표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이 분류되는 것만 구분할 수 있는 어떤 용어만 집어넣어주면 돼요. 여기 이 라인은 조음 위치, 즉 발음되는 위치에 따른 분류인 건데, 브, 뿌, 프 다 입술에서 나죠. 입술 소리. 그 다음에 드, 뜨, 트, 그러니까 윗 잇몸 소리죠. 그 다음에 즈, 발음되는 것이 센 입천장 소리죠. 앞에 입천장에 혀가 닿아서 센 입천장 소리. 그 다음에 그, 그, 그 이렇게 목청 소리. 그죠? 그래서 이거 한자음으로 쓴다면 양순음, 그 다음에 얘는 뭐였죠? 치조음, 그 다음에 얘는 경구개음, 얘는 연구개음, 얘는 후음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브, 드, 그 모두 파열이 돼서 나오는 소리, 파열음이죠. 즈, 아 얘부터 할게요. 스, 스, 얘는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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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어떻습니까? 마찰음이죠. 마찰음이에요. 파열과 마찰을 섞으면 뭐가 된다? 파찰이 중간에 있어요. 파찰음. 그래서 파열이 된과 동시에 마찰을 일으키면서 나는 소리, 즈, 쯔, 츠. 그죠? 그 다음에 비읍은 일반적인 예사소리죠. 예사소리. 예사소리, 그 다음에 된소리, 그 다음에 얘는 거센소리. 예, 된, 거. 예사소리, 얘는 된소리밖에 없어요. 시옷의 거센소리는 없죠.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일단 여기까지는 끝마쳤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볼게요. 여기는 울림 소리인데 이걸 구분하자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안 울림 소리예요. 성대가 울리지 않는 소리죠. 근데 여기는 성대가 울리는 울림 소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중간은 좀 이렇게 경계를 둬야 됩니다. 얘네 위에 애들과 얘네 아래 애들은 좀 약간 속성이 다릅니다. 성대가 안 울리느냐 울리느냐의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미음, 니은, 이응은 모두 비음입니다. 비음.
코에서 공기가 흘러나오면서 발음되는 소리죠. 그 다음에 얘는 흐를 유자를 쓴 유음입니다. 혀 양쪽으로 공기가 새어나오면서 흘러나오면서 나오는 소리 리을, 유음. 요렇게 하면 여러분들은 이제 그 자음 체계표를 다 외운 겁니다. 아까 왜 그림은 그렇게 외우라고 했나요? 봐봐요. 바다 사자가 하하하하 마누라야 <laughs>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갑니까? 그래서 선생님은 요 자음 넣는 위치를 패턴으로 외우는데 마치 서울대학교 교문과 비슷한 그 느낌이거든요. 봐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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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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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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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외워요. 그래서 다시 옆에다 하면 선생님은 이렇게 외운단 말이죠. 봐봐요. 바, 다, 사, 자, 가, 하하하. 얘랑 얘는 같은 위치여야 됩니다. 왜냐면 둘 다 마찰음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마, 누, 라, 야. 기역과 이응이 똑같아야 되고요. 시읒과 히읗이 똑같아야 되고요. 디귿, 시옷, 리을, 니은, 리을이 이렇게 똑같은 위치에 있어야 됩니다. 얘네들 다. 이 라인이 잘 맞아야 돼요. 알겠죠? 다시 한번. 이해 안 가는 친구들 위해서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그러니까 그 패턴을 외우세요. 마치 그 손가락 그 안드로이드 그 패턴 그 점 이어서 하듯이 그냥 그 위치에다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바다 사자가 하하하 웃었더라. 그 다음에 바다사자가 마누라 야 하고 불렀다더라. 그러니까 여기다 브, 프, 프 넣어주고 드, 뜨, 트 넣어주고 즈, 쯔, 츠 넣어주고 그, 끄, 크 넣어주고 스, 스, 뭐 이렇게 하면 네? 되죠? 느낌 오죠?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별거 아니죠? 네. 이런 패턴으로 외워주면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바다사자가 하하 마누라야, 아까 그 그림만 잘 외우세요. 네. 그러면은 자음체계표 금방 외우겠지. 자, 그 다음 페이지. 소리의 길이, 이거 별거 아니니까요. 그냥 한번 쓱 한번. 자, 이것은 무엇에 대해 얘기하는 거냐면 동, 음, 이, 의, 어라고 하기도 하고요. 동형, 이의어라고도 합니다. 같은 형태이지만 다른 의미의 단어, 아니면 똑같이 발음하지만 다른 의미의 단어를 얘기한 건데, 요 밤과 먹는 밤과 그 낮과 밤의 밤은 서로 다르거든요. 그 다음에 달리는 말과 우리가 하는 말, 이거 다르거든요. 그 다음에 앓는 병과 그 다음에 우리가 마시는 병, 우유병의 그 병, 이런 유리병, 이것과 다르거든요. 그래서 길게 발음되는 건 예, 예, 예. 사실 이거 잘, 이거 몰라요, 사람들 다. 근데 이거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아, 근데 선생님들께서 여기에서 문제를 출제하신다 한들, 여기 이외의 것에서 문제를 내실 수 있을까? 네, 거의 없다고 봅니다. 하지만 각 학교 선생님들께서 만약에 뭐 프린트물, 유인물 주시면서 이거 외워라 라고 하시면 거기서 문제 출제할 가능성이 높겠죠. 다른 어떤 짧게 길게 발음되는 어떤 예들은 훨씬 더 많거든요. 네, 그래서 귀를 유의하면서 다음 문장 읽어봅시다. 읽어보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런 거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 다음. 그래서 최종 정리하자면 모음체계표 외우고, 그 다음에 자음체계표 이거 무조건 외워야 됩니다. 이건 선생님이 했던 순서와 좀 마찰음과 파찰음이 위치가 좀 달라있죠. 그죠? 상관은 없는데 어쨌든 본인이 원하는 대로 외우면 됩니다. 아, 이거 한번 넣어볼까요? 자, 모음체계표 이, 에, 에, 위, 외, 으, 어, 아, 우, 오. 아니면 선생님이 어떻게 외우라고 했어요? 이렇게 외우라고 했었는데 키, 위, 를, 주, 개, 배, 엇, 엇, 소, 내가. <laughs> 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또 얘는 어떻게? 바, 다. 아, 얘는 좀 위치가 다르니까 좀 거시기하네요. 그죠? 사, 그 다음에 어디 있노? 자, <laughs> 자, 가, 하하하. 뭐 여기 뭐 다 넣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 누, 라, 야, 요렇게 외우면 됩니다. 자, 자음 체계표 외우는 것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강의 듣느라 수고 많았고요. 관련된 강의 여기 우측에 뭐 카드를 집어넣든지 아니면 나중에 그 링크 시켜 놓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또 추가적으로 강의 듣고 싶은 친구들은 들어도 좋습니다. 어쨌든 강의 듣느라 수고 많았고 여러분들 앞날에 평화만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은 언제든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